내 맘대로 식당. 쌍둥이 아기 코끼리는 할아버지를 만나러 갔어요. 할아버지, 어서 오너라. 오늘은 할아버지가 맛있는 걸 사주마. 아, 신난다. 쌍둥이 아기 코끼리는 코를 높이 들고 엉덩이를 실룩실룩거리며 기뻐했어요. 뭘 먹으러 갈까? 난 짜장면, 난 돈가스. 아, 알았다. 둘 다 먹을 수 있는 식당이 있지. 아기 코끼리들은 신이 나서 할아버지 손을 잡고 식당으로 갔어요. 그런데 식당에는 문이 두 개가 있지 뭐예요. 할아버지는 어느 문을 열까 잠시 망설이더니 아기 코끼리들에게 물어보셨어요. 얘들아, 저 오른쪽 문은 얌전한 방, 왼쪽 문은 우당탕방 노는 방이란다. 어느 쪽이 마음에 드니? 마음대로 골라보렴. 쌍둥이 아기 코끼리는 코를 도루루 말고는 서로 쳐다보았어요. 얌전하게 앉아있는 건 싫어요. 너무 답답해요. 우당탕 노는 방이 더 좋아요. 그럼 이쪽 방이구나. 할아버지는 왼쪽 문을 열었어요. 우당탕 노는 방에는 정말 얌전하게 앉아있는 손님은 하나도 없었어요. 와, 신난다. 맘대로 뛰자. 쌍둥이 아기 코끼리는 쿵쿵 소리를 내며 여기저기 뛰어다녔어요. 할아버지는 귀를 막고 있었어요. 너무 시끄러워서 아주 크게 소리를 질러 주문을 했어요. 짜장면, 돈가스, 비빔밥 주세요. 알았으니까 기다려. 험상궂은 웨이터가 더 크게 대답했어요. 캥거루가 쌍둥이 코끼리에게 소금과 후추를 자꾸자꾸 뿌렸어요. 옆에서 퍼덕이던 수탉은 식탁 위에 물을 쏟았어요. 조금 뒤 웨이터가 음식을 가져왔어요. 탕! 짜장면을 식탁에 던졌어요. 휙! 돈가스 접시가 날아왔어요. 퍽! 비빔밥 그릇은 뒤집어졌어요. 코끼리들은 놀라서 코를 도르르 말았어요. 왜 이러는 거예요?
여긴 웨이터도 우당탕 노는 식당이야. 우리 얌전한 방으로 들어가요. 네? 거기서는 예의를 지켜야 하는 걸. 그게 더 낫겠어요. 여긴 너무해요. 코끼리들은 살금살금 나왔답니다.